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해라. 그러니까 네가 달려가야 할 그 길을 부지런히 달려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경주해야 될까? 첫 번째는 무거운 것, 그리고 얽매이기 쉬운 것, 한마디로 죄를 벗어버리고 뛰어야 된다는 거예요. 얽매이기 쉬운 것, 그것이 근심이든 걱정이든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받은 어떤 충격이든, 그리고 또 그것이 어떤 형태든 간에 그 얽매이기 쉬운 죄들을 벗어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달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야만 우리가 경주할 수 있어요. 그래야만 우리가 골인 지점까지 끝까지 잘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 믿음의 경주에 필요한 요구사항이 뭘까요? 인내로서, 인내로서. 우리의 믿음의 경주에 주님이 요구하시는 게 뭐냐 하면 인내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무작정 참아 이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이 절 한번 보세요. 이 절. 자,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분은 그분 앞에 있는 기쁨, 그게 바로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이에요. 그것 때문에 뭐를 참으셨을까요? 십자가를 참으셨어요. 십자가. 여러분, 우리가 인내하고 나면 그 인내 후에 오는 우리의 성숙, 인내 후에 오는 우리의 믿음의 그 자라남, 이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주요라고 하는 말은 뭐냐 하면 믿음의 시작이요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온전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결국 완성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뛰어야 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 우리의 가정, 내가 돌봐야 될 우리의 자녀, 내 책임, 여러분 그것을 충실히 감당하십시오. 그게 바로 우리의 목적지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달려가는 사람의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사람들이에요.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들을 벗어버리십시다. 그리고 인내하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 그분만 집중하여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모든 일들, 저는 목사로서의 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의 주님이 맡겨주신 그 일, 여러분 여기 보니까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생각하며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기십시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오늘 이 히브리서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